확장과 폴딩 도어 관련해서 어디는 난방공사가 된다고 하고 어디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런 경우 불법으로 진행하려는 걸까요? 폴딩 도어만 시공하는 건 문제가 안 되죠. 근데 지금 이게 불법이냐 아니냐는 이슈는 폴딩 도어가 있는 앞쪽 발코니 구간에 난방관을 설치하겠냐 안 하겠냐라는 이슈인데, 엄밀히 말하면 난방관을 까는 순간은 이건 확장으로 봐요. 그래서 난방관을 까는 행위 자체는 확장공사에 준하는 행정 절차를 밟아야 돼요. 건축 행위허가라는 것도 받고 공사를 다 진행을 하셔야 되고, 당연히 깔지 않아야 된다라는 게 전제고요. 관리사무소에서 건축 행위허가에 필요한 그 필증을 요청을 할 거예요. 그게 없다라고 하면은 난방공사 자체를 관리사무소에서 제재할 거예요. 불법이냐 아니냐 이거를 고민할 게 아니라 그냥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마음 편하고, 할 거면 그냥 확장공사를 하시고 폴딩 도어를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확장공사를 하는 것과 폴딩 도어 하는 것과 어떤 걸 더 추천하느냐, 대부분 확장공사를 <laughs> 추천하죠. 당연히 저희는 당연히 뭐 확장공사나 단열공사 같은 것들 이렇게 다 체계적으로 체크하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춥지 않게 해드릴 자신이 있으니까, 그리고 개방감 있게 좀 뚫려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확장을 많이 권장하는 것 같습니다.